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입니다. 사진에 나온 여자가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이방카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 말이죠. 그래서 이 사진은 뉴욕타임즈에 나온 사진인데 내용을 보면 그 트럼프 대통령의 장녀인 이방카가 그 집을, 워싱턴에 있는 집을 떠나서 뉴저지에 있는 뉴욕타임스답게 썼습니다. 아, 아버지의 프라이빗 골프 클럽으로 갔다. 그런데 왜 갔냐? 패스오버를 지내기 위해서. 음, 뉴욕타임스는 대표적인 반 트럼프 언론 중에 하나죠. 남 세 가지가 아주 지독하게 트럼프를 까는데 뉴욕타임스와 워싱턴 포스트 그리고 씨엔엔이죠. 이 사람들은 건수만 있으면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트럼프도 역시 가짜 언론이라고 계속 싸우고 있죠. 근데 이렇게 좋은 호재를 만났는데 뉴욕타임스에 그런 기사가 한 꼭지 나오고 말았습니다. 국민들이 전부 지금 고통을 받고 있는데 자기는 연방 정부의 그 지침을 어기고 여행을 했다. 얼마나 굉장한 호재입니까? 그렇다면 왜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뉴욕타임스 역시 패스오버에는 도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패스오버를 어설프게 욕했다가는 또 패스오버를 지키기 위해서 어, 위험을 무릅쓰고 집으로 돌아갔다, 이런 사실을 무시했다가는 잘못하면 뉴욕타임스 신문 자체의 존립의 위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부터 차근차근 풀어보죠. 먼저 패스오버가 뭔지 한번 생각해보죠. 패스오버는 한국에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구약에 나오는 내용으로 알고 계실 겁니다. 유월절. 어, 올해는 매년 유대인 달력에 따라서 바뀌는데 올해는 사월 팔일부터 사월 십육일까지. 그래서 뉴욕시 모든 공립학교가 이 기간 동안 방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활절과 비슷한 시즌이 끼기 때문에 방학을 같이 하는데 보통 부활절 방학은 하루죠. 그리고 이 유월절 방학은 일주일을 주어집니다. 그래서 뉴욕에서는 스프링 브레이크라 그러는데 그 의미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이집트에서 그 모세가 유대인들을 데리고 나올 때 보내달라 그러니까 이집트성이 안 보내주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재앙을 내린 게 장자를 전부 죽이면서 음, 유대인들의 경우에는 지방에 동물의 피를 발라서 그 죽지 않고 살아남았다. 그래서 유월 넘어갔다 그런 뜻이죠. 그런 날이 됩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보통 어, 팔 일을 유대인 그 달력에 따라서 팔 일을 지키고 또 칠 일, 사실상은 칠 일이지만 어, 그 내용은 빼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중에 넘어간 날, 그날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이 사진은 어, 예루살렘에 갔을 때 찍은 건데, 예루살렘은 그 세계 종교의 성지가 돼가지고 모든 관광객들 혹은 그 성지순례 하는 사람들이 오죠. 예루살렘은 기독교에서는 예수가 죽은 곳이고 전파를 한 곳이고, 유대교에서는 모세가 이제 유대인들을 끌고 나와가지고 처음으로 왕국을 만든 것이며, 또 모슬렘에서는 그 여기서 이제 무하마드가 하늘나라로 올라갈 때 이곳에서 올라갔다, 뭐 이렇게 돼 있는 곳이죠. 그래서 뭐 싸움이 끝이지 않는 곳인데, 여기 사는 아주 조그만 동네 시골 사람들이죠. 왜 이 사람들이 세계를 지배하고 뉴욕에서 그 방학까지 이 사람들 마음대로 정하게 됐을까요? 유대인의 인구는 대, 대략 한 천이백만, 천삼백만 정도로 계산을 합니다. 전 세계에 걸쳐서. 그 이 차 대전 때 히틀러가 육백만을 죽였으니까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요새는 이제 약간 상황이 바뀌어서 이스라엘에 가장 많은 사람 한 오백칠십만 명 정도가 산다고 그러는데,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유대인들이 가장 많이 사는 나라는 미국이었습니다. 오백삼십만 명 정도가 사는데, 이런 한국에 비교해도 뭐 불과 사분의 일, 오분의 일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어떻게 세계를 이렇게 휘어잡게 되었을까요? 정말 유대인 그러면 무슨 월스트리트부터 시작해갖고 정치계, 뭐, 어, 또 학계, 뭐 이름이 안 나오는 데가 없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이 무슨 노벨상 수상자의 반이다, 삼분의 일이다, 뭐, 응? 무슨 세계 경제의 반을 쥐고 있다. 아, 뭐 예전에 나왔던 그 미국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 교수나 이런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 보면 대부분 다 유대인들이 많았죠. 물론 유대인이라고 다 같은 유대인들은 아닙니다. 여기 사진에서 보이는 유대인들은 우리가 정통 유대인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고요. 이 사람들은 굉장히 가난합니다. 그러냐면 직업에 제한이 많고 또 그 구약에 나오는 그대로 이 모습을 유지해야 되니까. 아, 그래서 미, 뉴욕 같은 데서는 윌리엄스버그라는 동네가 있는데 거기 가면 이런 정통 유대인들이 많이 살죠. 많이 사는데 그 사람들은 가난합니다. 그래서 항상 흑인 지역과 인접해서 살고 그러다 보니까 싸움도 많이 나고 뭐 피해도 많이 당하고 그러는데, 그런가 하면 우리가 secular Jewish라고 부르는 세속화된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음, 뭐 지금 트럼프 대통령 사위나 아니면 또 그 전에 그 대통령이었던 어, 빌 클린턴의 사위, 이런 사람들이 전부 secular Jewish에 해당되죠. 이 사람들은 굉장히 부자입니다. 그러냐면 돈 버는데 굉장히 소질도 있고 열심히 하고 또 종교적으로 이 사람들은 돈을 벌어도 되는 그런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물론 뭐 도망 다니면서 여러 나라에서 핍박을 받은 것도 믿을 건 돈밖에 없다 그런 신념을 키워준 어, 원인도 되겠죠. 이 사진은 베들레헴의 예수 탄생교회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그러면 왜 Jewish들이 그렇게 큰 힘을 갖게 됐을까요? 그 가장 큰 원인은 Jewish들은 우리 그 아는 바와 같이 열심히 공부를 해서 교수가 되거나 아니면 또 돈을 열심히 벌어서 부자가 되거나 둘 중에 하나를 인생의 목표로 삼고 교육을 시킵니다. 학생들한테. 그래서 유명한 탈무드가 한국에서도 뭐 교육학책으로 읽히는데 사실은 교육학책은 아니잖아요. 종교서적이죠. 탈무드는. 그런 어, 성공의 요인이 있습니다. 또 열심히 공부를 시키다 보니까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또 상위권에 많이 진출하게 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미국을 휘어잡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특히 뉴욕, 뉴욕을 휘어잡다 보니까 이제 그 영향력이 전 세계로 뻗어나간 거죠. 뭐 유대인 중에 성공한 사람 이름 대라 끝이 없죠. 당장 지금 세계 컴퓨터 업계를 주름 잡고 있는 사람들도 대부분 다 유대인 후손들이죠. 이 사진은 이스라엘 여행 갔을 때 갈릴리 호수에서 찍은 사진인데 단체 여행객들이 자기 나라 국기 걸고 배에 타가지고 노래 부르고 춤추고 노는 장면입니다. 조금 갈릴리 호수의 의미와는 맞지 않는데 어, 거기 관광 상품이 그렇게 개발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그 예루살렘을 자기네 수도로 정하고 어, 그곳에서 이제 그 트럼프가 또 밀어주다 보니까 그 계속 싸움이 나고 있죠. 그래서 목숨 걸고 싸우면서 자기네 나라를 지키고 있고, 또 한국에서는 과거에는 그 유대인 그러면 아주 싸움 잘하고 용감한 나라 이렇게 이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요새는 반미적인 색채가 퍼지면서 아 뭐 아랍 사람들을 탄압하고 뭐 죽이고 그런 비인도적인 나라 뭐 이런 또 이미지가 강해지기도 하죠. 어떻게 됐던 그 유대인들이 몇 명 안 되는 한 줌밖에 안 되는 유대인들이 전 세계를 휘어잡고 전 세계 경제를 휘어잡고 배후에서 전 세계 정치를 조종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 가장 큰 힘의 배경이 바로 유대교라는 종교이고요. 이 사진에 나오는 회사들이 전부 유대인 소유의 회사들이죠. 또 그 종교적인 신념, 그 사람들이 정통이 됐든 혹은 secular가 됐든 똑같은 전통을 지킨다는 거, 똑같은 절기를 지킨다는 거, 그것이 유대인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명절 중에 하나, 그것이 바로 이번 주에 우리가 넘기고 있는 패스오버입니다. 오늘이 그 패스오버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뉴욕의 유대인, 미국의 유대인, 세계의 유대인, 유대인의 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탈무드를 읽을 때 그 책을 공부 잘하는 뭐 책 이런 걸로 읽지 마시고 그 책은 유대교의 경전을 해석하는 그런 책 방법을 제시해 주는 책이다. 그 내용으로 읽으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